방금 뒷자리에 앉은 세팅으로 앞좌석을 그냥 앉아봤는데 생각보다 쓸만합니다. 이건 안 돌아가나? 스크린 바뀌어라. 시트 가죽 질감 진짜 예술입니다. 나파 가죽인데 정말 손이 닿는, 안 닿는 부분, 잘 안 닿는 부분까지 모두 다 가죽으로 덮어놔서 정말 고급감이 어마어마하네요. 이 타공도 진짜 이쁘고 크롬도 이게 싸구려 버튼 쓰지 않는 그런 제대로 된 크롬 또는 뭐 어쨌든 만지는 감촉이 닿는 모든 부분은 다 되게 고급진 재질로 되어 있어요. 여기는 약간 하이 글로스로 되어 있지만 엔진 요게 mode selector입니다. 운전할 때 comfort, 벤틀리, 스포츠, 벤틀리 모드, comfort, custom. 벤틀리 모드는 서스펜션, 롤 억제 기능을 추가를 한다고 합니다. 요거는 이제 카메라 화면이고, 요걸로 뒤에 rear 스포일러를 켜고 닫을 수 있어요. 여기 공조기 버튼들이고, 요런 아날로그 감성 있는 시계와 요거 정말 이 버튼 공조기, 이게 에어컨 켜고 닫는 건데 정말 좋습니다. 요거 돌려봐야 되는데 키가 없네. 투톤 steering wheel은 정말 아름다운 것 같아요. 짜잔, 여기도 다 크롬으로 이렇게 멋있게. 사이드 미러는 그리 큰 편은 아니지만 널찍하니 약간 옆으로 길게 나 있어요. 그래서 보기 편하고, 옆으로 차가 보이네요. 이걸 타고 있습니다. 뒷자리도 어린아이들이 앉기엔 충분합니다. 충분까지 아니지만 앉을만 합니다.